다음은 정치권 소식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에선 대선 후보 경선이 한창이죠. 국민의힘도 장외 주자들이 속속 입당하면서 본격 경쟁의 막이 올랐는데요. 여야 대선판을 관통하는 게 있다면 그 가운데 하나는 원팀에 대한 우려입니다. 김민주 기자입니다.
음주운전 처벌은 지난 2004년 한 건이다. 며칠간 쏟아진 음주운전 횟수 공세에 이재명 경기지사, 경쟁 주자들에게 범죄수사 경력 회보서를 공개하며 이제 그만하라고 했습니다. 이어 이낙연 전 대표 차례라고 벼렀습니다. 이재명 캠프 현근택 대변인은 이 전 대표의 과거 선거법 위반 전력을 거론하며 모든 전과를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. 이낙연 캠프는 이 지사의 경선 사퇴를 촉구했습니다. 이상민 당 선거관리위원장이 지사직 사퇴를 언급한 데 대해 이 지사가 지사직 사수 입장을 밝히자 이를 반긴 겁니다. 배재정 대변인, 당 선관위원장까지 나섰다며 진심으로 경기도정을 걱정한다면 책임 있는 공직자의 자세를 보이라고 꼬집었습니다. 지도부의 원팀 걱정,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우리가 원팀이 돼서 민주정부4기 창출이라는 역사적 책무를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8월 경선 버스는 출발도 안 했는데 국민의힘 원팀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. 불량식품과 페미니즘, 후쿠시마 방사능까지 입당 후에도 계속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말실수에 견제 강도가 세집니다.
벼락 공부한 티가 확실하게 납니다. 근데 그 벼락 공부도 제대로 소화를 못해서 연일 거의 망언에 가까운 실언들을 하고 있는데요. 문제는 이 실수가 아니라는 거죠.
말씀을 좀 편하게 하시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정치인으로 되신 다음에 이 발언의 무게가 좀 다르다고 봐야 될 텐데.
친윤계로 분류되는 정진석 의원은 가두리 양식장에선 큰 물고기가 못 자란다며 윤 전 총장을 공개 엄호했습니다. 하지만 윤 전 총장을 돌고래, 다른 후보들은 멸치와 고등어에 비유해 논란을 키웠습니다. OBS 뉴스 김민주입니다.